자, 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자, 오늘 또 차탄천에 나왔습니다. 으짜, 한번 물이 좀 많아졌는데, 예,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차가워. 차가워. 아이고, 며칠 사이라고 이렇게 차갑니? 자, 이렇게 고기야, 어떻게 꺽지 한 마리도 안 나오니? 안 나와. 돌멩이 다 들어볼까? 아무 마리도 안 보인다, 야. 아이, 아파. 여기서도 꺽지 나와라.
없어.
안 나오네, 안 나와. 안 나와. 아이, 꺽지 한 마리 나오긴 나오네. <laughs> 너무 적어, 근데. 아유, 진짜. 이것도 반갑네. 하도 안 나오니까.
어디? <laughs> 자, 오늘 마지막이 될지 모르니까 많이 봐.
에, 그쪽 앞으로.
<laughs>
아, 자, 일단. 자, 너무 조그만해. 자, 조그만 녀석 한 마리요. 자, 살금살금 가서 이쪽으로 돼야 되겠다. 이렇게 되고요. 자, 있을라나? 그냥 숨은 녀석 있을라나? 숨은 녀석 한번 보자. 숨은 녀석이 없네요. 푸드덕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아무 소리가 없어요. 숨은 녀석이 없습니다. 오씨, 거기서도 납자루가 많이 나오네. 영양가 없는 거. 자, 여기서도 이렇게 뜨시고, 장어 있으면 나와라. 우와, 왕꺽지 한 마리 잡아버렸습니다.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일단 살려주고요. 방생해주고. 그리고 자, 족대로 안 돼서 제가 만든 사각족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건 옆으로 족대지 사각족대가 아니야.
이렇게 해서 옆으로 족대. 자, 조립을 트렁크에 안 들어가서 조립합니다. 자, 여기 깊은데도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 여기 이런 수초나 제가 이런 곳에 한번 해보려고 만드는 거예요. 자, 깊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이게 족대가 좀 깊게 만들어 놨어요. 금방 고기가 못 나가게. 자, 이렇게 하고 홈이 좀 깊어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래 이렇게 옆에서 잡아야 되는데 고기가 사람을 피해서 도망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제가 혼자 와이프가 좀 도와주라길래 했더니 안 옵니다. 아이씨, 원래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데. 아이, 자, 여기다 홈에다가 끼워서, 아, 너무 물이 많으니까 이게 안 되네. 떠버리네요. 자, 뜨기 전에 빨리 갔다 오게. 자, 이렇게 그대로 있어라. 이야. 자, 원래는 한 사람 잡고 있어야 되는데, 자, 자, 이렇게 밟고, 이런 식인데, 아유, 근데 없네요. 아유, 고기가 없나? 으아, 피레미 납자루만 많이 잡혀버렸네. 아유, 이게 물이 깊은 데서 잡기 위해서 여기 좀 깊게 만들었어요. 일단 오늘 고기가 거의 안 보입니다, 이거. 아이씨, 고기가 안 보여서 비 오고 나면 꼭 고기가 한동안 안 보이더라고요. 으짜, 일단 너무 깊어서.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저기 잡고 있어야 되는데 거기 들었다 나가버릴 수가 있어요. 막 찍어버려. 예, 거기 들어라고. 한번 또 볼까요? 아이고 씨. 아, 안 들어오네. 응, 켰어. 혹시 모르니까 걷어봐. 자.
물에 오면 냄새 더 나.
오, 잡았다.
아니야.
아니, 아까 한 마리 있잖아, 거기. 그렇지.
가운데 하는데?
한 마리 잡았네. 그래. <laughs> 그거라도, 야. 오케이. 오, 크다. 한 마리 잡았네. 자,
낚싯대 잡아주면 안 돼?
오케이. 살려줘. 그래.
아니, 이거 낚시도 거들라고.
응. 풀어줘.